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아동가족학과 교수 박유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육아톡톡 영상에서는 아이에게 낮잠이 좋은 이유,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낮잠이 아이의 인지와 정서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관한 연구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혹시 아이들의 낮잠이 꼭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부모님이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녀가 영아일 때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으실 텐데요. 제가 어린이집 교사로 생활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경험을 돌이켜보면 유아기의 후반에 가면 부모님들께서 낮잠을 재우기보다는 그 시간에 뭔가를 좀 더 의미 있는 것을 배울 수 있는 어떤 곳으로 보내는 경우가 많으신 것 같아요. 어린이집에서 낮잠을 자고 오면 집에서 자는 시간이 늦어진다거나 자는 시간은 특별히 의미롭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낮잠이라는 것이 정말 그렇게 의미가 없는 것일까? 단지 몸의 피로를 푸는 정도일까? 에 대해서 오늘 꼭 그렇지 않다라는 거, 낮잠이 중요한 어떤 긍정적인 효과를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께 전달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에서 이 주제를 잡게 되었습니다. 유아기에는 영아기에 비해서 평균 수면 시간이 감소하고요. 또 낮잠 행동이 변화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낮잠을 하루에 낮에도 여러 번 잤다면 유아기에는 드디어 한 번 자는 걸로 줄어들고 그 시간은 대략 아이들마다 차이가 있지만 대략 2시간 정도가 되죠. 그래서 필요한 낮잠과 또 하루에 총 필요한 수면의 양은 사실은 개인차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잔다는 것에 객관적인 절대적인 기준이 꼭 있는 것은 아니죠. 아이의 컨디션이 좋을 만큼 잠을 자면 그것이 충분한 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낮잠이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 아이가 낮잠을 자면 무엇이 좋을까요? 크게 인지와 정서로 나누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연구에서는 낮잠이 아이들이 시공간적인 학습을 하는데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시공간적인 학습이라는 것은 말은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사실은 시간과 공간에서 일어나는 일련의 사건들을 잘 이해하고 그것을 특히 기억하는 능력을 이제 말합니다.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에 걸쳐 일어나는 일련의 사건들에 대한 학습을 말하는 것이죠.
이 연구에서는 만 3세에서 5세에 해당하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낮잠 자는 날과 낮잠 없는 날의 아이들의 학습 결과를 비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냐면 아이들에게 10쪽 분량의 그림책을 보여줬어요. 그 그림책 두 권을 보여줬는데 그 안에는 어떤 시공간을 걸쳐서 펼쳐지는 사건들이 이제 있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그 그림책에 나온 장면들을 묘사하는 카드들이 있습니다. 이 카드들을 주고 이거를 일어난 순서대로 올바른 순서로 배열해 볼래 하는 과제를 이제 유아에게 하도록 한 거죠. 그 과제를 수행하고 나서 어느 날은 2시간 동안 낮잠을 잤고 아이들이 어느 날은 깨어있게 하면서 조용한 활동을 하게 했어요. 예를 들면 종이 접기라던가 다른 책을 읽는다던가 음악을 듣는다던가 이런 다른 활동을 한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에 어제 봤던 그 동화책의 그림책 장면을 묘사하는 카드를 다시 한번 주고 이것을 이야기 순서대로 배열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그 결과 어땠을까요? 이 그림 카드를 배열하는 과제를 얼마나 정확하게 수행했는지를 비교해 본 결과 낮잠을 잤을 때, 낮잠을 자고 나서 그 다음날 테스트를 했을 때는 아이들이 훨씬 높은 수행을 보였어요. 언제보다 그랬냐면 낮잠을 자지 않고 깨어 있었을 때, 깨어서 조용한 활동을 했을 때에 비해서. 그렇죠? 그러니까 깨어 있었을 때는 낮잠을 잤을 때에 비해 과제 수행률이 12%, 최대 12% 낮았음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연구자들은 낮잠이 유아가 단편적인 어떤 그림은 기억할 수 있지만 그 기억들을 통합해서 이야기를 순서대로 배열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단편적인 기억을 통합하는 것을 낮잠이라는 것이 촉진할 수 있다라고 이제 결론을 내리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건들을 봤는데 그것을 기억하는 데 있어서 낮잠을 자는 것이 도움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연구는 또 다른 이제 3, 5세 대상의 연구인데요. 이 연구에서는 아이들을 낮잠을 잔 날, 자지 않은 날 이렇게 나눈 게 아니라 아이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낮잠 집단, 그리고 너희들은 낮잠 안 자는 집단으로 이렇게 이제 할당을 한 거죠. 두 그룹으로 유아들을 나누고서 이들에게 카드를 학습을 시킨 거예요. 40장의 카드를 줬는데 그 카드에는 동물의 그림이 있기도 하고 또는 뭐 사물의 그림도 있습니다. 공, 뭐 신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컵, 이런 신발, 이제 이런 사물이 나오는 카드가 있었던 거죠. 이걸 학습한 뒤에 이제 나눠진 그룹대로 낮잠 그룹은 낮잠을 자도록 하고 낮잠을 자지 않는 그룹으로 이제 정해진 할당된 아이들에게는 낮잠을 자지 않게 하였어요. 그런 다음에 아까 보여줬던 40장의 카드 중에 20개 하고 새로운 카드 20개를 섞어서 제시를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이 카드가 봤던 카드야, 안 봤던 카드야? 하고 물어보고 대답을 하게 하는 거죠. 보았던 카드와 아까 학습했던 그 카드인지 아니면 거기에 없었던 카드인지를 분류하게 합니다. 그 결과 낮잠을 잔 아이들이 낮잠을 자지 않은 아이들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은 정답률을 보였다는 거예요. 봤던 것과 보지 않았던 것을 잘 구분해서 기억해서 말할 수 있었다는 거죠. 결국은 이 결과가 의미하는 것은 낮잠은 그 낮잠을 자기 직전에 학습한 그 내용들을 기억하고 기억 속에 공고하게, 그거를 memory consolidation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기억을 단단하게 하는 것이죠. 그 공고화하는 것을 낮잠이 도와준다는 거죠. 학습한 것을 장기 기억 속에 잘 단단하게 기억시키는 데 있어서 낮잠이 필요하다, 낮잠이 효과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두 번째 연구였고요. 그걸 이제 여러분께서 적용해 보시면 아이들에게 어떤 것을 학습을 시키셨어요. 그러면 그것을 잘 기억하게 하는 데는 이 친구가 이걸 배운 뒤에 낮잠을 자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세 번째 소개드릴 연구는 샌도벌 등이 이제 수행한 연구인데 이것은 사실 결론은 비슷합니다. 기억을 도와준다는 것이고, 근데 이번에는 어휘를 가지고 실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만 3세 유아들 대상으로 이들을 똑같이 낮잠 조건과 깨어있는 조건으로 나눈 다음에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어떤 어휘를 가르치는, 아이들이 알지 못하는 낯선 어휘를 가르치는 비디오를 시청하게 합니다. 새로운 동사를 학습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여기 보실 수 있는 그림처럼 looping이라는 동사를 가르치는 거예요. loop라는 거를. 그래서 이 영상이 나오고, 와, 저 여자가 looping을 하고 있네. Looping하는 것 좀 봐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이런 새로운 동사를 한 장면을 보여주고 가르쳤어요.
그런 다음에 유아들은 할당된 조건에 따라서 얘가 낮잠을 자거나 또는 낮잠을 자지 않았죠. 그리고 나서 다음날 어제 배운 그 동사를 새로운 상황에 얼마나 적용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팔을 내리고 다리를 구부리고 있는 이 사진, 이런 동작, 영상을 보여주고 또 다른 사진, 그러니까 다른 동작을 하고 있는 영상인 거죠. 손을 높이 올리고 다리를 또 다르게 하고 있네요. 이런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 중에 어떤 게 looping을 하고 있는 사람이지? 지금 looping을 하고 있는 사람을 가리켜 볼래? 손으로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이것이 일반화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어제 배운 그 영상이랑 똑같은 것은 아니지만 그것을 바탕으로 어떤 것이 또 looping인가를 알아맞추는 능력인 거죠. 굉장히 중요한 단어 학습의 중요한 능력인데요. 이 일반화 능력을 테스트한 결과 어제 그 영상을 보고 낮잠을 잔 유아 그룹이 새로 학습한 그 동사를 일반화하는데 성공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반해서 낮잠을 자지 않은 그룹의 유아들은 평균적으로 이 새로 배운 동사를 다음날 일반화하는데 실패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낮잠을 자는 것이 새로 배운 어휘, 그때 어휘를 배울 때 봤던 영상을 기억하는 것을 기억 속에 저장하는 것을 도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은 낮잠이 학습한 내용을 일반화할 수 있는 그 표상, 머릿속에 그 영상을 기억하는 것이죠. 그림으로 그것을, 그 기억을, 표상의 기억을 용이하게 했다, 쉽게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 우리가 낮잠을 자기 전에 부모님들이 또 어린이집에서 선생님들이 책을 많이 보통 읽어주시잖아요. 근데 그것이 굉장히 좋은 어떤 활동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책을 읽는 동안 아이들은 새로운 어휘를 접하게 되니까요. 그 어휘를 잘 기억하는데, 그리고 그 어휘와 관련된 장면을 그림책에서 봤을 텐데 그것을 기억하고 이 다음에 비슷한 상황에서 그 단어가 적용된다라는 것을 이 아이가 아는 데 있어서 그것이 굉장히 도움된다는 거죠. 낮잠이. 책을 읽은 뒤에 잠을 자는 것이 도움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깨어있는 것은 어떤 효과가 또 있을까요? 그러니까 낮잠을 자지 않고 깨어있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제 관련이 되어 있는 연구니까 짧게 소개를 드리면 깨어있는 동안에는 망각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기억의 반대죠. 잊어버림이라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사실은 그것도 필요한 하나의 과정인 거죠. 우리가 항상 잠만 잘 수는 없죠. 깨어있는 동안에도 좋은 작용이 일어나는데 그것은 어떤 것이냐 하면 이 연구가 보여주는 바에 따르면 이제 비슷한 것을 여러 개 본 거예요. 예를 들면 이 연구에서는 어떤 새로운 사물을 아이한테 학습을 시키는데 여러 가지 사례를 보여줍니다. 이것이 정확하게는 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감자나 이런 어떤 채소의 껍질을 깔 때 우리가 감자나 무의 껍질을 이렇게 벗겨낼 때 쓰는 필러처럼 보여요. 근데 이제 필러에서 힌트를 얻어서 연구자들이 이런 자극을 만든 것 같은데 색깔을 다양하게 지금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빨간 것도 있고 노랑의 연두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이죠. 이런 여러 가지의 필러들을 보여준 다음에 이제 이것을 단어를 일반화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것에 적용하는 능력을 테스트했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난 후 어떤 물체를 그때 봤었지? 그리고 그 물체의 이름을 일반화할 수 있는지를 이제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 결과 무엇을 알아냈냐면 이것을 학습한 후에 이 세 개의 사례를 보고 낮잠을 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낮잠을 잔 친구들은, 그 유아들은 어떤 필러를 봤는지를 잘 기억했대요. 그러니까 물체의, 오타가 있네요. 물체라고 나왔네요. 네, 물체의 색상, 어떤 배경 속에, 어떤 색깔의 배경 속에 그게 제시됐었는지와 같은 이런 자세한 것, 디테일에 대한 기억을 굉장히 더 잘했다고 합니다. 낮잠을 잔 친구들이요. 낮잠을 자지 않은 친구들은 뭘 잘했냐면 이 친구들은 이게 무슨 색깔이었고 어떤 배경에 제시되었고 라는 디테일은 잊어버렸는데 그게 핵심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공통적으로 이런 모양을 하고 있었어 라는 거, 대략적이고 핵심적인 모양에 관한 것은 이 친구들이 기억을 잘했다는 거예요. 디테일에 대한 것은 낮잠을 잔 친구들이 잘 기억하고 낮잠을 자지 않고 깨어 있었던 친구들은 디테일은 망각하였지만 그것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에센스라고 할까요? 공통점 같은 것은 또 다른 디테일을 잃어버린 대신 그거는 잘 가지고 있었던 거죠. 기억 속에. 그래서 깨어있는 동안에 망각을 하는데 그 망각은 한편으로는 가장 중요하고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정보만을 추려내는 기능을 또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결국 오랫동안 기억하기 위해서는 다시 또 잠이 효과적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깨어있는 시간도 필요하고 어느 정도의 망각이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그 핵심을 추린 다음에는 다시 또 낮잠을 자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 낮잠을 자는 동안에 그 추려진 그 내용, 그 표상이 우리의 기억 속에, 장기 기억 속에 공고하게 자리를 잡게 저장이 되게 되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깨어있는 시간도 필요하고 깨어있는 시간 동안에 핵심을 추렸다면 그 다음에는 낮잠 시간도 꼭 필요하다. 그것을 저장하기 위해서 라는 얘기죠. 두 가지가 모두 필요합니다. 여기까지가 낮잠이 우리 아이들의 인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정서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볼 텐데요. 낮잠이 여러분의 자녀의 정서 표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요? 버거가 한 연구에 따르면 낮잠을 잔 아이들은 정서를 자극하는 그림을 보여줄 때, 부정적인 정서를 자극하는 그림을 보여줄 때 덜 부정적으로 반응하고, 긍정적인 정서를 자극하는 그림을 보여줄 때 더 긍정적으로 반응한다고 해요. 이 다음 슬라이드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아이들이 낮잠을 잤을 때 그리고 낮잠을 자지 않았을 때 정서를 자극하는 그림을 보는 동안에 어떤 표정을 보이는지 표정을 통해서 아이들의 정서를 측정했고, 또 퍼즐 완성 과제를 주었을 때 아이들이 어떤 정서를 느끼는지를 또 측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의 얼굴에 나타나는 정서 반응을 코딩한 것이죠. 그 결과 어떤 것을 발견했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낮잠을 자도록 한 그룹은 부정적인 그림을 보여줬을 때 낮잠을 자지 않은 그룹에 비해서 덜 부정적으로 반응했대요. 한편 긍정적인 그림에 대한 반응에서는 이 친구들이 낮잠을 안 잔 아이들보다 더 긍정적으로 반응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낮잠을 자도록 한 그룹이 훨씬 좋은 거죠. 부정적인 그림을 봤을 때는 덜 부정적으로 영향을 받고, 그러니까 덜 부정적이 되고, 긍정적인 기분을 자극하는 그림을 보았을 때는 더 긍정적으로 느끼니까요. 낮잠을 자는 그룹이 더 좋은 거죠. 반대로 낮잠을 자지 않은 그룹의 아이들은 어땠냐? 이들을 퍼즐을 완성하게 했을 때 어떻게 했냐면, 이 퍼즐을 완성을 하게 되면 기분이 좋은데 그 긍정적 정서가 낮잠을 자지 않은 친구들은 낮잠을 잔 친구들보다 34%나 긍정적 정서를 적게 느꼈다는 거예요.
반대로 퍼즐을 완성하지 못할 때도 있었을 텐데 그 퍼즐을 완성하지 못했을 때는 기분이 나쁘잖아요. 근데 그 부정적 정서를 이 낮잠을 자지 않은 아이들이 더 많이 느꼈다는 거죠. 낮잠을 잔 아이들보다 낮잠을 자지 않은 아이들이 퍼즐을 완성하지 못했을 때 부정적 정서를 31% 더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낮잠을 자지 못했을 때 아이들은 본인이 긍정적인 경험을 하고도 그 경험을 만끽하지 못한 거죠. 충분히 할 수 없는 거죠. 이런 결과를 보실 수 있고, 또 다른 연구자들이 수행한 연구에서는 낮잠이 자기를 조절하는 능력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발견했는데요. 굉장히 어려운 퍼즐을 준 거예요. 아이들에게. 완성하기 어렵도록 설계된 퍼즐을 아이들에게 제공한 후에 잘 풀리지 않을 때 아이들이 보이는 정서 표현과 태도를 이제 측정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결과 낮잠을 자는 그룹에 할당되어서 낮잠을 잤던 아이들이 그렇지 않은 아이들에 비해서 내가 이걸 할 수 있을 거라는 것에 대해서 덜 회의적이고, 그러니까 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다시 한번 해보고자 계속해서 좀 퍼즐을 완성해보고자 하는 그런 끈기를 더 보였다는 거죠. 낮잠을 잔 친구들이. 그러니까 하기 싫은 이 마음을 더 잘 조절해가면서 더 끈기 있게 시도를 했다는 것이니까 자기 조절을 잘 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결과들을 종합하여 보면 여러분의 자녀가 자는 그 낮잠은 자기 전에 새로 접한 자극과 학습한 내용을 잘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고요. 그다음에 깨어있을 때 성공적으로 뭔가를 하는 것과 같은 그런 긍정적인 경험을 더 즐겁게 느끼게 해주는 거죠. 긍정적 경험을 만끽할 수 있게 도와주며 그리고 자기의 정서를 보다 잘 조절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낮잠이 이러한 효과를 가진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인지와 정서에 낮잠이 주는 긍정적인 효과를 볼 때 아이가 낮잠을 자는 시간은 깨어서 어떤 학원에 가서 뭔가를 배우고 공부를 하는 거, 이런 시간만큼이나 사실은 그것보다도 더 하루에 꼭 필요하고 그 배운 것들이 잘 저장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하니까요. 하루에 꼭 필요하고도 아주 중요한 시간이라는 거죠. 낮잠 시간이.
네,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가 낮잠을, 그러니까 하루를 보내다가 중간에 이렇게 잘 수 있도록 시간을 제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다음 슬라이드는 영상 제작에 참고한 자료를 보여주는 것이고요. 참고하실 분들은 영상을 잠깐 멈춰서 메모하셨다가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들도 도움이 되는, 부모님들께 도움이 되는 논문들을 더 열심히 찾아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오타가 여전히 지워지지 않은 오타가 있네요. 네, 요 위에 부분은 무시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청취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